오늘의 모임은 성경암송 대회 준비 감사 예배, 우리가 함께한 목적도 오늘의 모임을 주선한 목적도 우리가 해야 될 일도 마찬가지로 집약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해서 칠판 앞에 섰습니다. 성경에는 유익이 있습니다. 성경에는 사 대 유익이 있어요. 사 대 유익이 있는데 그 사 대 유익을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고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성경을 복받아라, 병고쳐라, 엉뚱한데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음. 암송에는 삼 대 목표가 있습니다. 이 목표에 합당하지 않는 암송은 필요가 없습니다. 암송의 삼 대 목표가 뭐냐면은 암송을 하지 않으면은 안 되기 때문에 암송을 하고, 암송을 했기 때문에 해야 되는 일이 목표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묵상입니다. 음식은 자주 많이 오래 씹어야 영양분이 섭취가 됩니다. 그러나 음식을 그냥 헉헉헉 먹어도 안 죽고 삽니다. 말씀을 교회를 삼십 년을 다니고 오십 년을 다니면서 말씀을 들었다고 하면서 말씀의 유익에 합당치 않게 활용을 하면은 그는 병이 납니다. 말씀을 암송을 했으나 암송한 다음에 해야 될 일이 첫째 목표가 묵상인데 묵상을 안 한다면 소용이 없습니다. 암송을 해야 되는 목적은 묵상을 하려니까 자꾸 들여다보고 해가지고는 묵상이 안 됩니다. 그래서 암송을 해야 되는 겁니다. 암송을 한 만큼 묵상을 하셔야 됩니다. 묵상을 안 하고 암송으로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암송을 하는 목표는 실천하자는 겁니다. 공자 말씀에 믿음이라 하면, 믿음이라 하면, 신용이라 하면 인지불망이라. 사람의 머릿속에서 사라지지 않아야 믿음을 지킬 수가 있다.
아멘.
돈을 빌리고 갚을 날짜를 잊어버리면은 갚을 수 있어요? 돈을 두고도 부도나는 회사가 있습니다. 회사에 돈을 두고도 부도가 나요. 왜요? 어느 날짜에 어음 돌아오는 걸 망각한 거예요. 시간이 넘으니까 부도입니다. 성경을 암송해야 되는 중요한 목표는 그 믿음을 위해서 잊어버리지 말아야 되는 겁니다. 그 믿음은 뭐냐 하면은 실천하지 아니하면은 믿음이 아닙니다.
아멘.
그래서 반드시 암송을 해야 되고, 반드시 암송을 하되 암송을 하되 묵상을 해야 되고, 묵상을 하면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압니다.
아멘. 아멘.
음식을 반출을 하지 아니하면은 영양가가 흡수가 되지가 않고 빠져버립니다. 말씀을 묵상해야 됩니다. 세 번째, 말씀을 묵상을 하면은 지도자가 말씀을 묵상을 잘하면은 회원들이 암송을 하게 됩니다. 회원들이 암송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 암송을 하면 설교자와 아이 컨택이 이루어집니다. 주목합니다. 집중합니다. 눈을 다른 데 보낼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설교자의 설교 말씀이나 기타 여러분의 말씀하는 하는데 듣는 회중을 제가 가끔 가끔 돌아왔습니다.
음.
말씀하시는 분과 눈을 맞추지 아니하는 청중은 말씀을 안 듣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텔레비는, 텔레비는 눈으로 보지 않아도 다 알더라고요. 텔레비는 귀로 본다.
단 둘이 살다 보니까 빈집에 들어가서 텔레비가 켜져 있어. 그래서 저는 얼른 꺼버렸어요. 돌아보니까 아무도 없어. 꺼져버렸어요. 그랬더니 다용도실에서 텔레비 끄지 마요 그러더라. 아, 보지도 않는 텔레비 뭐가 필요하냐. 다 보고 있어요. 어떻게 본다? 귀로 본다. 텔레비는 귀로 봅니다. 그러나 성경 말씀은 반드시 눈으로 듣습니다.
한 시간 몇 시간.
눈을 맞추지 않는 사람은 듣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암송의 목표 세 가지는 묵상, 실천, 주목, 이렇게 요약이 됩니다. 그래서 암송 대회를 하자면 각자 암송을 해야 될 것이고, 암송을 해서 대회에 나가서 상을 받는 것이 일 차 목표가 될는지 모르나 암송의 본질은 이와 같습니다.
아멘.
그런데 사 대 유익이 있고 삼 대 목표가 있는데 하나가, 하나가 빠진 것이 있어요. 하나가 빠진 것이 있어요. 뭐가 빠졌느냐? 하나가 빠진 것이 있는데 절대로 이거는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한 글자도 빠짐없이 암송하라.
아멘. 아멘.
그걸 많이 소홀히 합니다. 빠짐없이 암송을 해서 묵상을 하고 실천을 하고 말씀을 듣기도 하고 전하기도 해야 되는데 빠뜨리는 것 때문에 문제입니다. 문제입니다. 무슨 문제냐? 이혼을 왜 합니까? 하나님이 짝지어주지 않았으니까 이혼을 하는 거예요. 그렇다는 게 어디에 있어요? 성경에 써져 있지 않습니까?
아멘.
하나님의 짝지어준 이 부부를 사람이 헤어지게 할 수가 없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게 뭐가 있어요? 하나님이 짝지어주었다는 중요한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짝지어주지도 않은 거를 주례를 하고 결혼식을 추진하기 때문에, 한국 목사 주례가 엉터리기 때문에 한국의 이혼이 많은 겁니다.
아멘.
나이 탓으로 암송을 못한다고요? 나이 탓이 아니라 내 탓이요.
아멘.
아멘. 나이가 젊다고 암송 잘합니까? 나이가 젊어도 암송 못해요. 그러니까 늙었다고 암송을 못한다는 말은 틀린 말입니다.
아멘.
격려 드리는 말씀으로 이상 간단하게 마치겠습니다.